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네. 오늘 예레미야서인데요. 예레미야의 별명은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가 참 이스라엘 민족들을 바라보면서 너무 앞으로 다가오는 멸망에 항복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가서 오히려 그곳에서 남은 자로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돌아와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국노다, 저 거짓 선지자가 아니냐, 그런 식으로 매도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늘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는데요. 놀라운 사실은 오늘 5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분명히 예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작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즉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지만 이거는 예레미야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진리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지금도 똑같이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꿈속에서나 또는 직통계시로 하나님 말씀 받으려고 하지 말고 오늘 이렇게 나 여호와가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그랬으니까 그 말대로 그대로 믿는다면 복이 됩니다. 근데 오늘 5절에서 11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둘로 분류해서 나눕니다. 하나는 화를 당하는 사람, 또 한 사람은 복을 받는 사람, 이렇게 둘로 나눴습니다. 이 하나님의 이 분류는 그대로 지금도 그대로 정해집니다. 어떤 사람은 애쓰고 노력해도 계속 화 속에 있는 사람이 있고 저주 속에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렇게 노력하지 않은 것 같고 그저 별로 그저 애쓰지도 않는 것 같은데 일들이 잘 풀려가고 이렇게 모든 게 평안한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 말씀대로 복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오늘 잘 보면 9절 이하에 보면 화와 복의 갈림길, 누가 화를 당하고 저주를 당하고 누가 복을 받느냐, 그 갈림길은 뭐냐면 그 분기점에 갈림길에서 그 평가되는 게 뭐냐면 마음으로 평가한다는 거예요. 누가 알려마는 뭐를 이 인간의 마음을 아무도 모르는데 하나님은 아시는데 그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시고 화를 당할 자, 복을 당할 자가 갈라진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마음, 믿는 마음이죠. 트러스트. 마음 마음인데 사람을 믿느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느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져요.
화와 복의 갈림길. 첫 번째, 우리가 5절을 보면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저주를 받는 사람은 첫째, 사람을 믿으며 그랬습니다. 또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말하자면 족보라든지 혈육, 피와 육체니까 자기의 힘, 자기의 능력, 재능으로 자기의 권력, 힘으로 삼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여기서 마음이 나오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예를 들어서 교회에 나와 있어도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 같은 경우 주님과 함께 3년 반을 같이 돌아다녔지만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난, 예수님으로부터 떠난 사람, 그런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저주의 내용이 그 뒤에 나옵니다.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사막에 있는 나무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이 사람도요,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도 노력하고 애씁니다. 그런데 사막에 있는 나무 같아서 좋은 것을 못 봐요. 그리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거하지 않는 땅에 거하리라 그랬습니다. 즉 사막 같은 데서 애롭게 좋은 일도 못 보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사람을 의지하고 혈육으로 권력으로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이 바로 저주를 받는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70번 타고 쭉 서쪽으로 가다 보면은 no service 이렇게 그 표지판이 나와요. 지금부터 100마일까지는 no service다. 만약 거기서 기름도 보충할 수 없고 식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정말 사막 땅에. 그죠? 그 100마일, 그러니까 그 전에 화장실도 갔다 와야 되고 그 전에 기름도 다 넣고 가야 돼요. 거기 들어갔다가 만약에 기름 떨어졌다 그러면 이제 골치 아파요. 이제 밀 수도 없고 그거 어떻게 해요? 그런 것처럼 그런 곳에서 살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 혈육으로 권력을 삼는 사람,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사람, 이런 사람은 사막에 있는 떨기나무 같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락밴드 비틀즈 다 알죠. 1960년대 영국에서 결성됐는데 공연은 63년도부터 했습니다. 7년 동안에 음반을 12장이나 냈어요. 그러니 뭐 1년에 거의 2장씩 낸 셈이죠. 그런데 이 비틀즈의 그 LP판이잖아요. 옛날에 이렇게 큰 거, 조그마한 CD도 아니고 큰 그 판. 그 판이 얼마나 팔렸냐? 대략 한 10억 장이 팔렸어요. 그러니 63년부터 70년도까지 그 7년 사이에 10억 장이 팔렸으니 지금으로 보면 지금 엄청난 거죠. 거의 지금 몇 년 전입니까? 70년만 해도 벌써 35년 전인데 그때 10억 장이 팔렸어요. 이 비틀즈의 작곡자 존 레논이 교회 모임에서 기타를 잘 치는 폴 맥카트니를 끌어들이고 조지 해리슨, 링고스타 이 두 사람을 끌어들여서 네 사람의 밴드를 조직했어요. 교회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이지만 인기가 상승하고 그러다 보니까 1966년, 이게 한참 3년 되니까 한참 피크를 달릴 때에 66년 3월 4일 기자들을 모아놓고 기자회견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보다도 더 유명하다. 기독교 영향력이 미치지 못한 곳일지라도 우리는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로부터 14년 후 1980년 12월 8일 집 앞을 나서던 존 레논이 열광적인 팬 마크 채프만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총을 맞고 8발의 총을 맞고 죽었습니다. 그 마크 채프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 사람을 죽여야, 레논을 죽여야 내가 저 사람처럼 유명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음악으로는 유명해질 수 없으니까 유명한 사람 죽여서라도 유명해져야겠다 해가지고 죽였습니다. 근데 그가 왜 죽었겠습니까? 나는 예수보다 더 유명하다. 그 혈육으로 권력을 삼는 사람. 기독교가 영향을 미치지 못한 것도 나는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권력을 갖고 있다 하고 자랑했던 사람인데 어이없게도 열광적인 팬 마크 채프만에 의해서 8발의 총을 맞고 죽었습니다. 화와 복의 갈림길, 화의 길로 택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사람을 믿으며 그 혈육으로 권력을 삼는 사람, 그 마음이 여호와를 떠난 사람, 이 사람. 두 번째, 어떤 사람이 그런 복을 받느냐? 7절에 보니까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아까는 사람을 의지하고 혈육을 권력으로 삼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사람이 복을 못 받는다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 뭐 같은 말 반복이죠. 그 사람이 복을 받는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복을 받는가 했더니 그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그랬습니다.
지금 잘 보세요. 그 사람이 복을 받는 사람인지 저주 쪽에 가까운 건지 뭘로 알 수 있냐면요. 창고에다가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아니라 먹을 것을 창고에다 저장하는 사람은 저주에 가깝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거의 틀림이 없어요. 은행 통장에다가 돈을 쌓아놓고 내가 앞으로 편안하게 살 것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저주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물가에 심기운 사람처럼 계속 그냥 강가에서 물이 공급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 창고도 없고 통장도 시원찮은데 어디서 모르게 딱 때에 맞게 물이 공급되는 것처럼 돈이 공급되는 사람. 즉 창고나 무슨 통장에 쌓아놓는 거는 다 부패하게 돼 있습니다. 흐르는 것은 다 살게 돼 있어요. 그 좋은 물이라도 모아놓으면 썩어요. 그런데 흐르는 물은 썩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복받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통장도 시원찮은 것 같고 창고도 없는 것 같고 뭐 별다른 것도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 의뢰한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뭔지 모르게 이렇게 공급이 되어가지고 무난하게 사는 사람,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막 창고에다 막 엄청 쌓아놓고 저거 썩을까 걱정돼갖고 냉난방 해놓고 또 지진 날까 봐서 걱정하고 또 뭐 태풍이 올까 걱정하고 이런 사람들은 저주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부자라고 그러고 부러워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laughs> 어저께도 어떤 사람 심방을 했더니 남들이 사는 acreage house에 살고 싶어서 4에이커 저쪽 공항 근처에다 땅을 샀대요. 그랬더니 가서 보니까 거기 부자들은 보니까 말을 키우고 사는데 <laughs> 말을 키우니까 모기들도 얼마나 큰지 그냥 모기들이 이렇게 많더래요 거기가. 그 다음에 이 똥을 갖다가 어떻게 묻어갖고 거름을 만드는 게 아니고 무슨 우리 그 잔디 깎는 그 기계 그 뒤에다가 뭐 기계를 붙여가지고 똥을 싣고 가면서 말똥을 싣고 가면은 말똥이 피 막 이렇게 비처럼 뿌려진대요. 근데 그 말똥이 막 바람에 날려갖고 집에까지 온다는 거야. 냄새나죠. 거기다 또 물을 지하수를 쓰는데 빨래는 잘 되는데 또 그 물도 못 먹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통도 뭐 한 달에 뭐 8통 먹는다든가 그 5갤런짜리. 그러면서 결국은 팔고 돌아오면서 한 마리 남들이 acreage에서 사니까 멋있게 보여서 갔는데 갔다가 괜히 돈만 잊어버리고 <laughs> 돈만 손해보고 나왔다고 하면서 이런 주택가에서 사는 게 참 행복한 것입니다. 쓸데없이 남들 보면 막 거창해 보이니까 행복한 것 같죠? 그게 행복한 거 아닙니다.
그러면 또 그러지 또, 아이고 그렇게 살아보지도 않으면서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꼭 살아봐야 합니까? 술이 나쁜 거 꼭 술 마셔봐야 알아요? 마약이 나쁜 거 꼭 마약 한번 취해보고 아 역시 안 좋네. 이미 그땐 늦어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할 때 아, 이런 게 좋다 하면 그런 아셔야 돼. 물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더위라면 개인적인 어려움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어려움이 와도 두려움이 없어요. 왜? 뭐 더위가 와도 물가에 강가에 심겨 있기 때문에 그냥 뭐 말라도 이거 시냇물이 마를 정도는 아니니까 두려움이 없습니다. 즉 어떠한 경제 사정에서도 별로 뭐 가진 것도 없고 통장도 뭐 쌓인 것도 없고 창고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냉장고가 뭐 한 개밖에 없는데도 괜찮은데 냉장고들 대여섯 개씩 놓고 테이프 붙여가면서 있다가 그 냉장고에 있는 고깃덩어리 떨어져갖고 발등 찍혀갖고 쩔룩거리고 다니지. 그렇게 안 해도 냉장고 하나만 있어도 굶지 않고 제대로 먹으면서 걱정하지 않고 사는 게 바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이 받는 복입니다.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이거는 불경기입니다. 누구나도 다 1년 내내 비가 안 내리는 그런 땅, 그런 불경기, 그런 때에도 걱정이 없다. 지금 미국이 불경기라서 걱정입니까? 내가 지금 좀 어려워서 걱정입니까? 직장이 없어서 걱정입니까? 아니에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문제는 뭐냐? 내가 사람을 의지하냐? 직장을 의지하냐? 돈을 의지하냐? 그렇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냐? 그 차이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뭐 꽃도 시원찮은 것 같은데 열매가 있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막 꽃이 거창한 것 같은데 가서 보면 열매가 없어요. 화와 복의 갈림길이 어디가 있느냐? 사람을 의지하면 저주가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복이 있다. 너무 단순한 얘기인데 이거 잘 안 믿어요, 사람들이. 그런데 이 갈림길의 그 평가, 뭐 리트머스 시험지처럼 그 시금석이 뭐냐, 뭘로 그 판단하냐. 우리가 천국 가고 지옥 가는 거 믿음으로 판단하는 것처럼 뭘로 화와 복을 판단하느냐. 믿음은 믿음인데 더 근본적으로 들어가면 마음이죠, 마음. 하나님을 믿는 마음. 9절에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려마는 그랬습니다. 자, 세상 사람들은 마음을 몰라요. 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의 물속은 맞아, 한 길 사람의 마음은 모른다, 그런 얘기죠. 그만큼 옛날부터 사람 마음을 알기가 어려워요. 심리학자들이 사기당하고 그러잖아요. 그 심리학 공부 그렇게 했는데도 사기꾼한테 당해. 사람 마음 몰라요.
그래도 어저께 어디 심방 갔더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평생 돈 모은 건데 어떤 분이 교회 나왔는데 어느 교회 장로래요. 어느 교회 장로다 왔을 때 막 말도 그냥 천사같이 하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한테 전 재산을 다 하고 같이 사업을 한다고 했는데 쫄딱 망하고 하여튼 예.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자손들까지 지금까지 고생을 해요. 마음을 몰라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 이에 보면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10절에 보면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 심장, 어떤 분이 배꼽티를 입고 돌아다니니까 목사님이 하도 보기가 민망하니까 에이, 자매님 자매님, 아, 좀 천이 짧아서 그러냐고 좀 긴 옷 입고 가지고 배꼽 좀 가리라고, 배 밖으로 나오면 건강에도 안 좋고 그러니까 아이 목사님도 모르는 소리 하시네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그러고 잘 보라고 지금 제가 배꼽을 내고 <laughs> 우리는 속 중심을 몰라요. 배꼽티를 입으면 좀 보일라나? 그러나 배꼽티를 입고 다녀도 그 사람 마음을 몰라요, 우리가. 근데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을 의지하고 혈육을 의지하는 사람은 어떠냐? 11절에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즉 세상 사람들이죠. 세상 사람들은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은 것 같아서 그 중년에 그것이 떠나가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근데 자고새가 어떻게 생겼냐? 자고새가 그 중동 지역에 서식하는 건데요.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요새는 하도 잘 돼 있으니까 자고새면 바로 나와요. 근데 새가 좀 우리나라 새로는 좀 비슷한 게 뭐 때까치, 까치하고 좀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데요. 이 자고새가 좀 뚱뚱한 편이고 이렇게 나는 것보다도 오히려 뛰어다니는 게 좀 편한 그런 새라고 그래요. 3월이나 4월 중에 대개 둥지를 만들고 알을 낳는데, 이 자고새가 알을 낳을 때쯤 되면 뻐꾸기가 같이 그때쯤 같이 뻐꾸기도 알을 낳는데 이렇게 쳐다본대요, 자고새를. 그럼 자고새를 쳐다보면 알을 낳는데, 자고새는 알을 한 3개나 4개를 낳는데 뻐꾸기는 한 번 알을 낳으면 10개에서 한 13개를 낳는다는 거구만요. 그러면 뻐꾸기가 이렇게 보는데 또 이 뻐꾸기는 또 자기 알을 품지를 못한대. 뻐꾸기가 가만히 보고 있다가 자고새가 이제 알을 낳고 이제 어디 잠깐 떠나가면요, 뻐꾸기가 지 알을 하나 갖고 거기다 딱 놓고 이게 3개인지 4개인지 이렇게 어미가 아니까 한 개를 떨어져 버린대. 그리고 또 다른 또 자고새가 또 이렇게 봐갖고 알 낳고 있으면 거기다 또 알 하나 갖다 놓고 하나 또 떨어져 버리고. 진짜 알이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사진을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저 뻐꾸기 알이 이렇게 크면 자고새 알은 이렇게 좀 적어요. 근데 이 자고새가 몰라 그거를. 그래갖고 이제 한 20일을 품고 앉아 있는데 뻐꾸기가 더 빨리 또 깬다네요. 한 일주일 정도 빨리 부화를 한대. 그러면은 이 이제 부활을 먼저 했는데 이놈이 이 뻐꾸기 그 새끼가 이게 부화하자마자 다른 알들을 다 밀어 떨어져, 이게 벌레 잡으러 자고새가 나가잖아요. 어미새가. 그러면은 그 자고새 알들을 다 떨어져고 다 깨뜨려버린대. <laughs> 그러니까 자고새가 와서 보면은 알이 하나밖에 없고 저 새끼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기 새인 줄 알고 열심히 먹인대. 근데 사진을 보니까요, 이 혼자 이렇게 먹어가고 통통이 살이 쪄가지고 이 뻐꾸기가 <laughs> 요만해. 사진을 보면 요만한데 어미는 요만해요. 근데 이놈을 먹여. 그러다가 이놈이 다 커가고 그냥 날아갈 쯤 되면은 뻐꾸기가 뻐꾹 뻐꾹 날아가 버리는 거야. 오늘 그 말이에요. 자고새가 불의로 치부하는 사람, 하나님 없이 돈 벌어갖고 창고에다가 돈 많이 넣어놓고 또 통장에다 돈 많이 넣어놓은 사람은 어떤 사람하고 비슷하냐? 자고새가 알을 품고 있는데 그게 누구 알이냐? 뻐꾸기 알을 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실컷 키워갖고 날개 날 좀 되면 중년에 이제 좀 먹고 살만하다 할 때쯤 되면 이놈이 날아가 버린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지금 어미 뻐꾸기한테 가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새끼는 요만한데 어미새가 죽으라고 또 먹이는 거예요. 이 저 뻐꾸기를. 아, 그거 보면서 참 자고새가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화와 복의 갈림길은 뭘로 평가하냐? 마음으로 우리를 살피는 거예요. 즉 트러스트. 우리가 믿는 마음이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도 통장에 돈이 없으면 마음이 착 착잡해지고, 창고에 냉장고에 먹을 것이 없으면 괜히 아이고 이거 이제 뭐 먹고 살지, 굶어 죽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는 사람, 이 사람 이 마음 갖고 평가를 하는 거야. 겉으로 뭐 믿는다 해도 그것 갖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보고, 아, 교회 와서 지금 딴 생각하고 앉아 있구나, 그냥 이러면서 다 하나님은 평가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이 인간의 말이 아니라는 거죠. 5절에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은 둘로 평가합니다. 하나는 저주를 받을 사람, 하나는 복을 받을 사람. 저주를 받을 사람은 사람을 의지하고 그 혈육으로 권력을 삼고 그 마음이 여호와로부터 떠난 사람, 그 마음이 떠난 사람, 이 사람은 저주를 받는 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복받는다. 근데 그 평가는 마음으로는데 마치 믿는 것처럼 하면서도 마음이 세상에 가 있는 사람은 마치 자고새가 실컷 뻐꾸기인지도 모르고 뻐꾸기 새끼 열심히 먹였는데 때 되면 날아가 버리는 것처럼 그런 불행한 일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제대로 하나님 잘 의지하고 물가의 심기운 나무처럼 시시때때로 때에 맞게 공급해주는, 뭐 창고도 필요 없고 통장도 필요 없는 하나님이 베풀으시는 그 은혜 속에 사는, 그러면서도 결실이 그치지 않는 열매가 늘 맺혀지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